국내 최초 워킹홀리데이. 지금 여기 보시면 난리 났습니다. 지금 결혼식 가고 있는데 주말이라서 아 졸음 운전을 해가지고 여기 다 박살났고 지금 여기 휠도 여기 다 박살났어요. 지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다행히 막 죽진 않았는데 다른 것보다 수리비가 문제네. 그래도 뭐 죽다 살아난 거에 그냥 감사함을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안수를 나 아버님 서양은 알아주세요. 큰 박수를 이제 신부의 손을 신랑에게 넘겨
만나 조금 특별한 삶을 시작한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개구리. 와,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항정살구이. 음. 새우도 엄청 커. 내 얼굴 어디 있게?
이제 여기 이비인후과 가면은 장비가 똑같거든?
우와. 네. 음. 아, 이거 누르는 거구나. 이거 소리 들리면.
어, 누르는 하고 우리 소리를 귀로도 듣지만 여기 골전도 여기 뼈로도 소리 듣거든?
아, 여기 여기.
어, 여기 뒤에 뼈 있지?
네.
얘들아, 새 있나 한번 볼까?
내 눈, 귀까지. 백조 같은 애 하얀색 새가 있어. 저기 목 기네. 쟤 백조처럼 생겼어.
백조 맞아?
백조처럼 생겼다고.
음.
응.
귀여워. 귀여워. 이거 뭐하게?
영상 찍는 거?
맞아.
<laughs>
이제 결혼식 갔다가 고모네가 있거든요. 고모. 고모가 창원에 살고 계셔서 거제도 가는 길에 들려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한 번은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결혼을 할 사람이어도 결혼하기 전에 한 번은. 평화로운 월요일. 오늘 아침은 밥에다가 떡갈비 조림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랑 김치랑 구운 김 그리고 두유 골랐습니다. 우유랑 음료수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습관이 되니까 이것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돈육 갈비찜인가? 특식이고 밥이랑 잡채, 뭐 삼색나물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근데 방금 알게 됐는데 여기 외국인분들을 위한 따로 그 식사 라인이 있네요. 감자튀김이랑 뭐 케첩 뭐 이렇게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없는 줄 알았거든요. 신기하네. 오늘은 빨리 먹고 그냥 가서 쉬어야겠어. 남는 시간에는 그냥 비닐 깔고 현장에서 자거든요. 빨리 쉬어야겠어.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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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퇴근이다.
맨날 여기서 아침 퇴근마다 이제 선거 시즌 다가오니까 후보 일, 이 번들끼리 계속 막 유세하더라고요. 아, 이제 조선소 생활도 다 적응됐다. 이제 점심에 막 낮잠 자요. 현장에서 시간 좀 남으면 비닐 깔고 들어누워서 헬멧 벗고, 그게 그렇게 꿀맛이지 않을 수가 없어. 진짜 조선인 다 됐다. 보통 기본이 여섯 시까지 퇴근이고 빨리 마치면 다섯 시, 뭐 연장하면 일곱 시, 여덟 시까지 하는데 한 번도 안 했고 연장은. 아, 근데 차가 지금 박살이 났습니다. 스티어링 축도 틀어져가지고 여기 공간은 많은데 여기 지금 코너 돌 때 바퀴가 여기 닿이거든요. 여기저기 돈 나갈 데가 많네요. 여섯 롤에 삼천 원이거든요. 이거 사는 것도 아까워 죽겠어 지금. 짜라잔. 오늘 저녁 닭가슴살 한 덩이, 그리고 계란 하나, 토마토, 식빵 두 장, 그리고 이건 회사에서 뭐 모르는 반장님인데 결혼하셨다고 또 이렇게 돌리셨더라고요. 축의금도 안 냈는데. 잘 먹겠습니다. 거꾸로 식사법이라고 아세요? 거꾸로 식사법. 단백질을 먼저 먹고 그 다음 식이섬유, 그 다음 마지막에 탄수화물로 그렇게 먹는 방식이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지금 제가 조선소에서 일한 지 딱 한 달이 됐습니다. 거의 이월 십팔 일에 교육을 받고 이월 십구 일부터 근무를 시작했고 오늘이 삼월 십칠 일이거든요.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매달 십팔 일에 그 전달에 일 일부터 말일까지 일했던 거를 그 다음 달 십팔 일에 월급을 주거든요. 얼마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월급제로 하니까 실제로 돈은 버는 거지만 수중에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있던 돈을 끌어가지고 쓰면서 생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월급 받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퇴근하고 이제 구독자 한 분이 거제도에 사시는 분이 계신데 같이 밥을 함께 하자고 하셔서 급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오는 건 처음입니다.
저녁 안 먹었죠? 뭐 먹을까?
아, 예, 아직 안 먹었어요. 뭐, 저 아무거나 다 괜찮습니다.
예? 닭은 맨날 먹는 것 같던데?
닭 뭐 좋아하죠, 뭐.
닭은 그래도 날마다 닭 먹는 거 아니야?
예. <laughs>
만만한 게 닭이니까.
아무거나 다 맛있습니다.
어. <laughs> 아, 아, 아빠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육칠입니다, 육칠.
아, 나보다는 이제 형님이시네.
비, 비, 아, 그래요?
내가 칠십삼.
칠삼이요? 저희 어머니랑 동갑이세요.
머리가 하얘니까 좀 더 나이가 먹어 보이긴 하는데. <laughs>
언제부터 오신 거예요, 그러면?
그 건설 현장에 일할 때가 경주였나 밀양이었나?
아, 경주, 경주.
경주, 경주. 거기 일할 때에 이제 아마 처음을 내가 봤을 거야. 보고 구독하면서 이제 그 전거를 같이 본 거야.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총회 그 혼자 그 커피 탈의할 때 그래서 보고.
예, 시월 사립. 네.
음.
와, 살아있네요?
일을 할만해요?
네, 할만해요.
어.
조선소 치고는 어려운 일이 아니어서.
그래도 뭐 외부니까, 아니, 내부, 내부?
맞아요.
안쪽.
탱, 탱크 안에 들어가서.
음.
네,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죠.
좀
음.
맞습니다.
있으면 막 그 상한 것도 많고 막.
그 친구 아버, 아빠하고 나이가 동갑이라.
아, 예. <laughs> 아, 예.
아, 그렇게 하면 돼.
아, 예, 예, 예.
어? 진짜요? 와, 되게 동안이시네요.
그러니까.
아까 그래, 여기서 나한테 누나, 누나 하던 애가 가면서 누나 내가 여기서 제일 나이가 많거든. 그래서 빨리 가줘야 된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내 머릿속에
하여튼 뭐 이랬어요.
이렇게 몇 년 사, 산 거야? 성인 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살았어?
아니요, 그냥 계속 이게 아니라 약간 저는 학생 때부터 조금 조금씩 계속 쪘어요.
아, 진짜.
차 사고 났던 거 오늘 좀 맡기러 가야 됩니다. 공업사 입고해서 견적 뽑아보고 그리고 자차로 넣을지 말지 좀 결정을 하려고. 무법지대예요, 여기 조선소 근처는. 전부 다 자전거 타고 있어서 끓기는 소리 들리세요? 어, 범퍼에 끓기는 거거든요. 지금 일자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틀어졌어요, 왼쪽으로 휠이. 지금 고쳐야 될 게 여기 왼쪽 휠 두 개랑 타이어 보고, 그리고 얘 도색, 그리고 얘 휠 틀어진 거 여기로 완전 붙었잖아요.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잘 부탁한다, 내 에마야. 얼마 전에 구독자님 만났잖아요. 그분이 오늘 뭐 여기서 버스킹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밴드 하시는 분이거든요. 드럼 치고 구경하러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유, 빨리 나오세요. 우리 또 예쁜.
청년들을 같이 키우나 봐요.
좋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시장할 때 이런 문화들을 좀 많이 확산시키려고 노력을 건강 잘 챙기시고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그대 나를 이걸 삼십 번.
네, 고맙습니다. 빠라바빰빰빰. 월급날이다, 월급날이다. 솔직히 월급날이니까 맛있는 거 먹어야지. 핫도그 치즈인가요? 오리지널인가요? 아, 그래요? 그러면 오리지널 하나랑 바삭 매콤 치킨 하나 주세요.
이거 치즈네.
아, 네, 그냥 주세요. 괜찮아요. 네. 먹어볼까? 일단 먹기 전에 간단하게 브리핑 할게요. 사실 오늘이 월급날은 아니거든요. 좀 지났는데 그래서 월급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전달 일 일부터 말일까지를 그 다음 달 십팔 일에 이렇게 주는 거거든요. 제가 전달에 십팔 일부터 일했어요. 팔공수를 일했어요. 팔공수. 보통 공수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건 제가 사진으로 첨부를 할게요. 일단은 업체한테 받은 건데 하루 뭐 조기 퇴근한 날 빼고는 팔 일을 일했어요. 그러면 일당 십오만 원이니까 십이 곱하기 팔은 백이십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교육비까지 해서 백이십칠만 원? 팔만 원 정도인데 삼 점 삼 퍼센트만 딱 떼더라고요. 그 공제를 좀 하고 나면 총 금액이 백이십만 오천 원이에요. 백이십만 오천 원. 근데 여기서 아침을 제가 먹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그럼 아침이랑 저녁은 천 원이거든요. 근데 감사하게도 여기 담당자분이 밥값은 본인이 부담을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감사하게. 공식적으로는 총 받은 게 백이십만 오천 원인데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 설정을 하자고요. 일단 월급날까지 계산을 한 걸 제가 여기 띄워드릴게요. 한 요 정도 되고, 여기서 다음 달 월세까지 또 냈거든요. 그리고 저번 달에도 배달음식 계속 먹고 그래가지고 쓴 게 많아요. 요약해서 일단 이렇게 그래서 현재 잔액은 이 정도입니다. 이제 앞으로 다시 잔액 나타내면서 하려고 해요. 근데 매번 제가 쓰는 걸 뭔가 증빙하고 장면을 넣고 이건 아니잖아요. 영상 시작과 끝에 그때 동안 쓴 거를 제가 첨부를 해서 넣을게요. 그렇게 해서 총 두 개 업데이트를 시키면서 그렇게 잔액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사실 사실 증명하기가 되게 번거롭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냥 믿거나 말거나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속일 거였으면 여기서 이렇게 두 달 동안 일 안 하죠, 저도. 킵 고잉. 쭈 너무 맛있겠쭈. 음, 그래도 저 살 좀 빠지지 않았나요? 관리 좀 했거든요. 여기 우즈베키스탄 식당 맞죠? 아, 이렇게 메뉴 되게 여러 개 있거든요. 아, 유튜브.
유튜브?
응.
어, 어디?
아, 난 진짜 배우고 싶다. 음.